36과 문장 쓰기 보겠습니다. 자, 왕년에 뭐 했다는 거는 앞에서 얘기한 대로 우리가 뭐 어떤 표현을 쓴다겠어요? Used to 동사원형을 쓴다겠죠. 자, 왕년에 뭐시겠다는 used to 다음에 동사원형 infinitive를 쓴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 왕년에 used 누가? 나는 왕년에 했어. Used to 뭐 했어요? Work 했대요. 어디에서? In a factory에서, 공장에서. 그쵸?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두 번째, 내가 어린아이였을 때 초콜릿 좋아했었대요. 자, 누가? When I was a child. 그쵸? 네. 나는 한 명이니까 child죠? Children은 복수고요. 누가? I는요. 왕년에니까 used to like 좋아한대요. 좋아했었대요. 뭐를요? chocolate을요. Chocolate. 그쵸? 세 번째, 난 예전에 책을 많이 읽었는데 요즘 많이 읽지 않는데요. 누가? 나는요. 왕년에니까 used to read a lot. 그쵸? 많이 읽었어요. But and예요. But 누가? I는 요즘이니까 don't죠? Don't read 많이 읽지 않는데요. 그쵸? 어, lot 많이 읽지 않는다. 뭐, that much 뭐 much 써도 되고. 네 번째, 용철이는 왕년에 머리가 길었대요. 누가? 용철 used to have long hair. 그쵸? 머리, 긴 머리 카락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죠? 다섯 번째, 걔네들은 우리랑 같은 동네에 살았다. 걔네들 they는요. They used to live 같은 동네 in the same street. 아까 동네 그쵸? Street as us. 우리 same as는 같은 거거든요. 우리 같은 살았어요. So 그래가지고 누가? 우리는요 많이 봤었대. Used to죠. 그쵸? 왕년에니까 used to see 봤을 때 뭐를? Them을요. 어떻게? A lot 많이. 그쵸? 그래서 우리는 봤을 때 왕년에 걔네들을 a lot 많이. 그쵸? 여섯 번째, 하늘이는 예전에 피아노를 가지고 있었는데 몇 년 전 팔았대요. 누가? 하늘은요 왕년이니까 used to have a piano. 그쵸? 피아노가 있었죠? And의 but이에요. But 하지만 누가? She는요 뭐 했어요? 팔았대요. Sold 뭘? It 그거를 몇 년 전 a few years ago. 그쵸? 자, 일곱 번째. 자, 내가 어린아이였을 때 나는 토마토를 좋아하지 않았대요. 자, 어린아이였을 때 when I was a child. 그쵸? Was a child. 내가 어린아이였을 때 누가? I는요 않았으니까 didn't use to like 뭐를? Tomatoes. 그쵸? 토마토는 O로 끝나니까 ES 붙습니다. 그리고 used to 과거일 때 부정문은 앞에 did not이 붙는다고 했지, 그쵸? 네. 여덟 번째, 나는 왕년에 테니스 했을 때요. 근데 요즘은 골프를 안 돼요. I used to play tennis. 그쵸? 요즘에는 recently 누가? I는 평소니까 play golf 하면 되겠죠. 아홉 번째, 나는 왕년에 택시기사인데 지금 미용사래요. I used to be 동사 원형 driver, 그쵸? 택시 드라이버, 그쵸? 택시 드라이버였어요. 아이고. And 해보세요. But 누가? I는 am a hairdresser, 그쵸? Now. 보세요. 보면 누가? 나는 다 hairdresser 다잖아요. 그쵸? Be잖아요. 그러니까 used to be가 와야 된다고. 여기는 동사 원형 오는 거니까.
But now.
뭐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중요한 거는 used to 다음에 뭐가 나온다고요? 동사 원형입니다. 그러니까 택시 드라이버는 동사 원형이 아니잖아요. 그쵸? 다니까 be가 있어야 돼요. 10번째, 나는 왕년에 안경을 썼었지. I used to wear glasses. 그쵸? 복수죠. 안경 두 개니까. 진호는 왕년에 매일 수영을 했대요. 진호 used to swim every day. 그쵸? 매일 수영했대요. 하나는 왕년에 악기를 연주했대요. 하나 used to play a musical instrument. 자, 이건 뮤지컬 없어도 됩니다. 뮤지컬 없으면 I가 모음이니까 an을 쓰겠죠? Instrument라는 게 도구 이런 뜻인데 악기로도 그냥 쓰여요. 네. 13번째, 동현이는 왕년에 여행을 많이 다녔대요. 동현 used to 여행하다. Travel 동사 travel a lot 많이 다녔다. 그쵸? 네. Trip은 명사죠. 여행이라는. 14번째, 민재는 왕년에 공항 근처에 살았대요. 맨날 시제가 아니고 시내죠. 예. 죄송합니다. 시내. 자, 그러면 누가? 민재 used to live near 근처, near the airport 공항 근처 살았어요. And 해보세요. But 누가? He는 어떻게 moved 이사했대요. Moved to the city center 시내 몇 년 전, a few years ago. 그쵸? 네. 뭐 다운타운에도 괜찮습니다. 15번째, 너 어린애 했을 때 무슨 게임을 했었니? 의문문이 헷갈리면 제가 뭐부터 하라고 했어요? 평서문. 누가? You는요. 왕년이니까 used to play. 그쵸? 무슨 게임? 뭐시기 games. 그쵸? 의문문입니다. 일반 동사니까 did고요. Used가 동사원 use로 바뀌겠죠? 무슨 게임? What games? WH 어떻게 문장의 맨 앞으로. What games did you use to play? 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문장 쓰기를 네. 문장 쓰기를 연습해 보십시오. 네, 영상 녹화했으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